자막에 보이는 이 그림은 터미네이터라고 하는 영화이지요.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주연의 SF 영화입니다. 1편과 2편에서 이 주인공이 마지막 장면에, 특별히 중간에도 그런 말을 하지만 마지막 장면에 아주 유명한 그 대사를 남깁니다. I will be back. 예. 마지막 순간에 용광로에 이렇게 쫙 들어가면서, 물론 영광로에 들어가면서 굿바이라고 외쳤다는데, 하여간 이 영화 하면 떠오르는 장면이 I will be back 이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왜 이 영화 이야기를 하냐면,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이와 유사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주님은 진짜로 내가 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떠나서 아버지가 계시는 곳으로 내가 돌아갈 때가 다 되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아시고, 그거를 실제적으로 제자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직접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엄청난 그런 충격이겠습니까? 얼마나 또 비통한 일이겠습니까? 왜냐하면 여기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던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젊은 나이에 그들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 나선 사람들입니다. 인생을 예수를 믿고 따라가는 일에 인생을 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심지어는 가족들도 떠나서 다 포기하고 직업과 또 가정과 이런 걸 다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는 일에 그들이 그들 목숨을 걸고 따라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과 3년 만에 철석같이 믿고 따랐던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나는 죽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제자들이 얼마나 이게 혼란스럽겠습니까? 그것도 여러분 그 당시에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다는 것은 아주 끔찍한, 그거는 뭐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은 사람만 십자가에 매달려 죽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다는 것은 아, 이젠 다 끝났다, 우리에겐 아무 희망도 없다, 아마 그런 마음이 제자들에겐 다 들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이제 모든 것의 끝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겠지만, 주님의 입장에서는 십자가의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애당초 이 땅에 주님께서 오신 그 목적인 인류 구원을 몸소 실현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죄와 사망에 갇혀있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이제 당신의 육체로 그 굳게 닫힌 휘장의 문을 여는 그야말로 감동적인 순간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거지요. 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이제 성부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 민족을 직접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게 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최후의 심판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던 곳으로 다시 올라가시는 것인데, 그 올라가는 첫 번째 관문이 바로 뭐냐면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죽음이 죽음이 아닌 거죠. 죽음이 끝이 아닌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지? 그러면 나도 믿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두 가지 약속을 하시는데 오늘 첫 번째 약속은 뭐냐면 내가 다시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께서 하신 첫 번째 약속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서 거처를 다 예비하면 내가 반드시 너희를 데리러 다시 오겠다. 주님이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여기 반드시 다시 오겠다라고 하는 이 그 말씀이 영어 성경에 보면 NIV 성경에 보면 I will come back 이렇게 되어 있고 킹 제임스 버전의 성경에 보면 I will come agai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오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별을 종종 하지요. 이별이 우리에게 슬프고 아픈 이유는 뭐냐면, 이 사람을 내가 언제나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 기약을 잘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별이 슬프고 아픈 것입니다. 또 살아가다 보면 죽음도 경험하지요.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배우자와 또 사랑하는 자식과 때로는 죽음이라고 하는 정말 가슴 저린 그런 힘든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여러분, 죽음이 가슴이 저리도록 슬프고 아픈 이유는 뭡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이제 다시는 볼 수 없다고 하는 냉혹한 현실 때문에 죽음이 아프고 힘든 거지요. 그러나 주님과의 이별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음은 전혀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주님은 이제 곧 내가 십자가에 죽게 될 것인데 내가 아버지가 계시는 저 아름답고 영원한 나라에 가서 너희를 위해서 내가 거처를 예비해 할 것이다. 그리고 그 거처 예비하는 일을 다 마치고 나면 내가 너희를 데리러 반드시 올 것이다. 여러분, 죽은 사람은 그런 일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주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영원히 살아계신 몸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비하는 일을 다 마치면 우리를 데리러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 것입니다. 언젠가 준비하는 일을 다 마치고 나면 반드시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주님이 지금 이 약속을 하시고 이 세상을 떠나간 지 지금 얼마나 시간이 지났어요? 네, 2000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니 도대체 그 약속을 하고 가신 지 2000년이나 지났는데도 왜 아직 안 오시느냐고, 주님 뭐가 잘못된 게 아니냐고, 주님이 깜빡 잊어버렸던지, 무슨 집을 짓는데 그렇게 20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나 걸리냐, 이렇게 생각도 하고 그러면서 의심을 하고 불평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가 천년 같다라고 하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 지 지금 얼마나 시간이 지났다는 거예요? 네, 딱 이틀 지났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입장에서 보자면, 우리의 입장에서 보자면 정말 2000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지나가지고 도대체 주님이 약속하고 언제 다시 오실까, 그렇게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지만 주님께는 이제 겨우 이틀이 지난 그런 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왜 더디 이루시고 있느냐? 그거는 이 땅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참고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이 땅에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인내하면서 그 때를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랜 시간 동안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지치고, 그리고 한편 마음속에 의심도 들고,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 과연 진짜 주님의 재림이 진짜 일어나는 일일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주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주님께서 나를 데리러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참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기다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고 기다릴 뿐만이 아니라 주님이 약속을 뒤로 미루고 계시는 이유를 우리가 잘 헤아려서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까지 우리 주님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주님의 마음을 헤아린다면 내 주위에 아직까지 믿지 않는 가족들, 사랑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이 꼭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재림의 약속을 뒤로 미루시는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도하는 것이 정말 많이 힘들고 어려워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다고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것을 사람을 교회로 데리고 오는 것으로 생각하니까 이게 힘들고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교회 데리고 오는 거는 좀 나중에 일이에요. 진짜 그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없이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그 일은 당장 교회로 발을 옮겨놓지 않아도 그 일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너도 꼭 예수 믿어라. 이 코로나 상황을 봐라. 사람이 아무리 정말 대단한 것 같아도 그 침방울 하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잔뜩 위축어들고 경제고 뭐 건강이고 우리가 다 이렇게 위축되지 않느냐. 사람 사는 거 별거 없다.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과의 이별을 앞두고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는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마음속에 확신하면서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